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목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삼십 장 십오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 장 십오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둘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아멘. 앞선 며칠의 큐티 본문을 보면 계속해서 예배드리는 삶과 믿음의 삶을 회복하기 위해 우리의 생활을 개혁해야 한다는 내용이 소개됩니다. 그만큼 우리의 삶에 예배가 중요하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성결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며 누구보다 거룩하게 말 그대로 세상과 구별된 무엇으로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룩하기를 노력하고 또 노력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오려고 하고 있지만 절대적으로 깨끗하지 못하다면 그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일까요? 또 내가 더러워진 줄 몰라서 깨끗하기를 더 노력하지 못했다면 우리의 예배는 의미가 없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면 분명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거룩한 규례를 어긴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거룩하지 않았음에도 예배에 참여했으니 오히려 그것으로 죄를 범하여 벌을 받게 될까요? 오늘 본문은 그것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 역대하 삼십 장 십삼 절부터 마지막까지를 보면 유월절 준비를 마친 이후 유월절을 거룩히 지키기 위하여 유월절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자발적 신앙의 개혁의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할 개념이 있다면 십삼 절과 십오 절에 무교절과 유월절이 등장하는데 유월절은 첫째 달 십사 일, 즉 어린 양을 잡는 날을 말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이스라엘이 출애굽, 출애굽할 당시 이스라엘을 죽음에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반면 무교절은 유월절 다음 날부터 칠 일간 누룩 없는 빵을 먹는 절기로 과거 이스라엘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그날 급하게 탈출하여 누룩을 넣을 시간도 없었던 것을 기억하며 그럼에도 우리를 살려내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절기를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십삼 절에 보면 둘째 달 무교절을 지키고 십오 절에 둘째 달에 유월절 양을 잡았다고 합니다. 첫째 달이 아닌 둘째 달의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 예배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려야 하는데 각 지방에 흩어져 사는 사람들의 이동 시간과 또 그냥 참여할 것이 아닌 성결을 이룬 다음 깨끗함으로 주님께 흠없이 참여해야 하는데 그 시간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왕은 편지를 보내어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이것을 전했고 그 결과 십삼 절에 둘째 달에 예루살렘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그렇게 매우 큰 모임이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십사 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많은 우상들을 기드론 시내에 던져버리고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예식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십팔 절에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은 북이스라엘의 지파입니다. 이 사람들은 부정했기에 몸을 성결하게 한 후에 음식을 먹어야 하는데 그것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먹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큰 죄였습니다. 유월절은 구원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인데 그 큰 절기를 자신들의 배고픔 때문에 망쳤으니 그에 맞는 심판은 당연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에 있어 더 큰 문제가 있다면 남유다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남유다 사람들은 북이스라엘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이 분노하시며 우리까지 심판하시면 어쩌냐 이 생각으로 왕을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시간이 촉박하고 상황이 어렵더라도 유월절 절기를 첫째 달에 지켜 행했으면 좋았을 것을 괜히 두 번째 달로 옮겨 북이스라엘의 형제까지 다 불러 모으는 바람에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 왕이 책임져야 한다며 왕에게 따져 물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십팔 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십구 절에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인 것 같은데 이십 절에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십니다. 도대체 왜 이러한 용서와 회복이 일어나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그들의 정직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은 북이스라엘의 지파들로서 남유다 사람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먼 곳에서 왔기 때문에 유월절 그 준비를 위한 성결 의식을 제 시간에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우상 문화에 익숙해진 생활 속에서 성결 의식에 대한 인식과 기준이 매우 약해졌습니다. 즉 이들이 시간이 있는데 일부러 지키지 않았거나 어찌 해야 할지 알면서 지키지 못한 것이 아니라 정말 시간을 맞추지 못했고 알지 못했기에 생겨난 실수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지파는 자신들이 비록 우상숭배의 문화권에 살고 남유다를 떠나 살고 있지만 그래도 자신은 하나님의 자녀로 나를 구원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니 내가 구원을 이루어 주신 그 유월절 절기를 어떻게든 지켜야 한다는 생각으로 주님 앞에 찾아온 것입니다. 이처럼 용서받기 힘든 실수는 분명히 했으나 하나님을 찾아온 이유는 정직했던 것입니다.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인정하기에 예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는데 이십 절에 고치셨다라. 이 성경 원어를 보면 죄를 용서했다는 것뿐 아니라 상한 마음과 육체를 치유하셨다라는 말로 하나님은 그들의 정직한 마음을 보시고 부정한 상태인 마음과 육체까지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며 그 실수와 죄의 모습을 모두 용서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용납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을 위해서 애를 쓰고 정결을 위해 노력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따르려고 하지만 우리가 모든 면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을 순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용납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조금의 실수도 용납받지 못한다면 아마도 우리는 제대로 예배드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보다는 정직을 먼저 보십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정말 순수함과 그 정직함이 있다면 그것으로 우리의 실수를 허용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하나님이 베푸시는 자비요 사랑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 우리의 실수를 허용하신다고 해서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정직함 속에 일어난 어쩔 수 없는 실수를 인정하시는 것이지 우리의 게으름과 우리의 판단 속에 생겨난 영악한 실수를 인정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오늘 하루 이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나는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실수하는 것은 없는가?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살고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든지 실수합니다. 기도했지만 넘어지고 결단했지만 잊어버리고 말씀을 알고 있지만 기억하지 못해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내가 노력하면서도 실수하는 것과 노력 없이 실수하는 것은 다릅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알지 못해 실수했지만 실수했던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즉시 자신들의 성결하지 못했던 그 삶을 믿음의 삶으로 바꾸기 위해 노력합니다. 삼십 장 일 절에 보면 이 모든 일이 끝남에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유월절 절기를 마치고 자신의 삶으로 돌아가며 북이스라엘은 자발적으로 자신들의 그 삶을 바꾸려 노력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은혜를 경험하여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에 믿음의 노력이 없을 수 없습니다. 알지 못했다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말씀을 살피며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지금 내 삶에 하나님을 위한 노력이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한 노력과 정직함이 내게 없다면 오늘 하루 그 믿음의 노력과 정직을 위해 힘을 낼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은 우리의 실수를 바라보지 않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은 우리의 실패가 실패가 되지 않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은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고침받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가 하나님을 알면서도 나의 판단과 나의 욕심을 따라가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며 모든 순간에 정직함을 드러내고 그렇게 하나님이 베푸시는 허용과 고침을 경험하는 정결하고 성결한 목요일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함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와 함께하든지 하나님을 향한 정직을 회복하여 그 정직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그렇게 내 삶에 멈춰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정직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내가 어떤 상황 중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을 기억하며 있는 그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에 맞는 하나님의 더 큰 역사를 경험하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함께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리고 멀리 해외, 군내, 지방에 출타한 가족들, 우리 교회 환우들과 우리 교회와 복중의 생명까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